유치부 친구들 안녕! <laughs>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요? 전도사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모두 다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영상으로 예배를 잘 드리고 있지만 하루속히 코로나가 안정되어서 모두 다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다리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기쁘게 예배드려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사랑사랑 노래하는 고요한 밤, 눈송이가 속삭이는 크리스마스. 뽀드득 뽀드득 눈을 밟고 아기 예수님 맞이하러 가지요. 딩동댕동 노래하는 거룩한 밤, 아기별이 춤을 추는 크리스마스. 초로로 초로로 별을 따라 아기 예수님 맞이하러 가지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기 예수님을 만났어요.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이에요. 다 같이 읽어요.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멘.
찬양아, 오늘 우리 가족 다 캠핑장 갈 거야.
네, 아빠. 오!
캠핑장 옆에는 눈썰매장도 있고 저녁에는 바베큐도 해 먹을 거란다.
오, 예! 와! 와, 우리 아빠 최고! 그런데 몇 시에 갈 거예요?
오늘 두 시에 갈 거야. 찬양아, 그러니까 오늘 어린이집 갔다가 가서 점심도 맛있게 먹고 오후 간식도 먹으면 아빠가 짠 하고 나타날 거야.
와, 두 시가 빨리 오면 좋겠다. 아빠 빨리 와야 돼요. 빨리, 빨리.
그래, 알겠어.
찬양이는 아주 신났어요. 아빠, 엄마, 동생이랑 같이 캠핑장에 가서 놀 생각을 하니까 저절로 웃음이 나왔어요. <laughs> 아주 많이 기대가 되기 때문이에요. 찬양이는 어린이집에서 계속 시계만 쳐다봤어요.
어, 선생님, 지금 몇 시예요?
어.
두 시 되려면 멀었어요?
아, 지금? 지금 열 시네? 너 여기 어린이집에 온 지 삼십 분밖에 안 됐어.
아,
두 시가 되려면 네 시간이나 남았는데?
네 시간이요.
두 시에 뭐 좋은 일 있어?
<laughs> 선생님, 오늘 우리 가족끼리 같이 캠핑장 가요.
어. 우와, 좋겠다.
와, 캠핑장 옆에는 신나는 눈썰매장도 있대요.
응. 우와, 오늘 찬양이 너무 좋겠다.
너무 신나서 기다릴 수가 없어요.
이야, 좋겠다, 찬양아.
아, 와,
<laughs>
찬양이는 캠핑장에 가는 것이 아주 많이 좋은가 봐요. 두 시까지 기다리는 내내 싱글벙글 아주 즐겁네요. 드디어 두 시가 되었어요.
찬양아!
와, 아빠다!
찬양이는 쏜살같이 아빠에게 달려갔어요. 그리고 가족들과 신나는 눈썰매도 타고 맛있는 음식도 먹으면서 즐거운 캠핑을 했어요.
왜 지금 왔?
얘들아, 찬양이처럼 아주 아주 기쁘고 신나는 일을 기다려본 적 있지요? 엄마 아빠랑 놀이동산에 가기로 약속을 했거나 성탄절에 내가 갖고 싶었던 아주 아주 멋진 선물을 받기로 약속을 해서 그날을 기쁘게 기다려본 적 있지요? 전도사님은 기다려본 적 있어요. 얘들아, 우리가 기다릴 때 마음이 어때요? <laughs> 아주 아주 기쁘고 신나요. <laughs> 아직 놀이동산에 간 것도 아닌데, 아직 멋진 선물을 받은 것도 아닌데, 생각만 해도 아주 아주 기쁘고 신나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하면서 기쁘게 그날을 기다려요. <laughs> 그런데 드디어 그날이 되었어요. 엄청 엄청 신나고 기쁘고 즐거워요. <laughs> 기다리던 멋진 선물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안 웃으려고 해도 계속해서 웃음이 나요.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해서요. <laughs> 마치 날개를 달고 훨훨 날아가는 기분이에요. <laughs> 오늘 말씀해 보니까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기쁘고 신나게 기다린 사람이 있었어요. 도대체 무엇을 기다리면서 기뻐했을까? 궁금하다 궁금해. <laughs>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쏙쏙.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시므온은 어느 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어요. 시므온아, 내가 모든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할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낼 것이다. 너는 죽기 전에 반드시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다. 시므온은 아주 아주 기뻤어요. 우와, 내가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해줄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다니. 시므온은 아주 많이 기대되었어요. 언제 구원자 예수님이 오실까? 아직까지 아무도 구원자를 본 적이 없는데, 우와, 빨리 구원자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시므온은 구원자를 만날 생각에 아주 기뻤어요. 그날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구원자는 우리를 구해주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물에 빠진 사람을 내버려두면 죽게 되지요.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서 살려줄 때 구해준다고 해요. 그것처럼 죄에 빠져서 죽음의 벌을 받게 된 사람들을 구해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줄 사람을 구원자라고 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해주시려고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시므온에게 바로 그 구원자를 너는 만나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런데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구원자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구원자 예수님을 언제 보내주실지 말씀해 주지 않으셨어요. 몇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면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을 텐데 하나님은 언제 예수님을 보내주실지 그날을 말씀해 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으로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시므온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그날부터 매일매일 믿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laughs> 근데 얘들아, 시므온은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기다렸을까? 찬양이처럼 계속해서 시계를 보면서 예수님을 기다렸을까? 아니면 달력을 넘겨가면서 구원자 예수님을 기다렸을까? 어떻게 기다렸을까? 성경 말씀에 보니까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씀해요. 경건하다는 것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시므온은 구원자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했어요. 우리가 나라에서 가장 높은 왕을 만날 때 어떻게 해요? 가장 멋진 모습으로 준비하죠? 깨끗이 씻고 가장 멋진 옷을 입고 지혜롭게 말할 준비를 하고 내 사랑을 보여줄 준비를 해요. 시므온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실 구원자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한 거예요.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매일매일 구원자를 만날 준비를 한 거예요. 어떻게 준비했을까? 시므온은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즐겁게 예배드렸어요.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했어요. 구원자를 만났을 때 아주 멋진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되었을까? 의로운 사람이 되었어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시므온이 매일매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말하는 것도 행동하는 것도 하나님을 닮아갔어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 지혜로운 말씀, 올바르고 의로운 행동을 닮아가요. 반대로 나쁜 말이나 싫어요, 안 해요 하고 반항하는 것, 죄 짓는 행동들은 어? 이건 죄의 모습이네 하고 하지 않아요. 죄는 싫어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과 행동을 하게 돼요. 이렇게 구원자 예수님을 기다리다 보니까 시므온은 점점 더 하나님을 닮아가는 멋진 사람이 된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구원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시므온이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기다렸던 구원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 엄마 마리아, 아빠 요셉의 손에 이끌려 성전에 예배드리러 왔어요. 시므온은 성전에 예배드리러 갔다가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과 예수님의 엄마 아빠를 만났어요. 시므온은 엄청나게 기뻤어요. 아주 많이 기뻐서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를 만났어요. 온 세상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해줄 구원자를 제 눈으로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최고의 선물을 받았으니까요. 구원자 예수님을 만났으니까요. 시므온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성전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이 아기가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입니다. 이 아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얘들아, 만약에 하나님이 이 세상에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죽음의 형벌을 받을 거예요. 무서운 지옥에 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구원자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시므온은 구원자 예수님을 보고 아주 아주 기뻐서 하나님을 소리 높여 찬양했어요. 우리는 아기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했지만 성경 말씀을 통해서 구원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우리도 시므온처럼 하나님을 높이 높이 찬양해요. <laughs> 하나님, 이 세상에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시므온처럼 가장 멋진 모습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하늘 높이 올라가셨어요. 그때 예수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다시 이 세상에 오셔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시므온처럼 이 세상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어떻게 기다릴까? 시므온처럼 매일매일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과 어떻게 함께하지요? 맞아요. 말씀을 듣고 배우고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하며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돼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며 칭찬하며 우리를 맞아주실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도 시므온처럼 가장 멋진 모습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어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 형벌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어요. 시므온처럼 믿음과 순종으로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유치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